님들랑 근데 스타레일 시작하신 분들 중에 원신 하신 분들 많죠. 원신을 안 하고 스타레일 하시는 분들보다는 원신을 하시면서 스타레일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지금 스타레일 며칠 하면서 느끼는 진짜 무조건 원신에 수입해야 되는 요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플레이하면서 진짜 충격적이었던 문화 충격 몇 개 있거든요. 일단 첫 번째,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재료, 경험치, 뭐 경험치 지맥, 모라지맥, 각종 특성 재료, 육성 재료 전부 한 페이지 안에서 갈 수 있는 거 플러스 요일이 없음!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냥 씨. 텔포도 그냥 바로 시켜주는데 요일이 없어요. 그리고 일 퀘가 한 개야. 일 퀘 단 한 개. 이거 하면 일 퀘 끝. 여기에 플러스 속이 뻥 뚫리는 워프. <gasps> 이거 실화냐고. 이런데도 쓱 들어갈 때 뾰로롱 속이 뻥. 그리고 파티 파티 편성창 로딩이 없어. 세상에. 파티 편성창, 편성창 들어갔는데 로딩이 없어요. 뭔가 원신은 뭔가 의도가 있어서 그렇게 한 것 같긴 한데, 아무튼간에 이거 된다는 거 자체가 진짜 속이 뻥 뚫려. 아 맞아. 그리고 합성이 이에스씨 누르면 그냥 합성 버튼이 있는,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? 중세시대가 아니라 극도로 기술이 발전한 시대라서 이런 건가? 놀랍네요. 그리고 이거 진짜 나 모라를 내가 몇 원을 가지고 있는지 맨날 답답해 죽으라 그랬는데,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내가 금 들어가서 모라가 보상이다? 모라를 누르면 내가 얼마를 들고 있는지 알려줘. 이거 그냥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, 원신? <laughs> 아니 이거 근데 업데이트 왜 안 해주는 거야? 아니 이거 원신에서 모라 얼마 있는지 몰라가지고 캐릭터 승급 들어가서 레벨업 안 된 캐릭터 누른 다음에 레벨업 눌러보고 거기서 모라 얼마 있는지 본다니까. 근데 아마 원신은 어떤 특정한 이유가 있어서, 예를 들어서 어, 실시간 전투 시스템이다 보니까 공격 당했을 때 파티를 바꾸는 걸 허용을 안 해준다든지 뭐 그런 게임 철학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아무튼간에 너무 불편했어. 불편한 것들이 스타레일에서는 좀 개선이 돼서 나왔는데 원신에서도 앞으로 추가로 개선을 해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확실히 호요버스 개발자들이 의식을 했던 건 확실해. 어, 피드백을 받았던 건 확실하고 확인한 것도 확실하고 이거를 적용하려는 의지도 있는 게 확실합니다. 근데 원신에서 어떻게 적용해줄지 기대가 되네요. 아 근데 얘기 잔뜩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모든 장점을 씹어먹는 최악의 단점, 점프가 안 돼! 점프가 이씨.